이천십사 년에 국제시장이라고 하는 영화가 개봉이 되었습니다. 천사백이십오만이 봤다고 하는데요. 아마 대부분의 한국 사람들이 보지 않았나 이렇게 싶습니다. 이 영화는 그 천구백오십 년 한국전쟁과 한국 근대사를 배경으로 하는 영화인데 황정민 배우가 주인공입니다. 그런데 이 그 황정민 배우가 덕수로 나오는데 그 육이오 천구백오십 년에 흥남부두에서 철수를 하는데 그때 이 덕수가 자기 막내 여동생을 부주의로 잃어버려요. 그래서 아버지가 그 막내 동생을 찾으러 가시는 바람에 아버지와 생이별을 합니다. 배가 떠나서. 졸지에 덕수는 가장이 되죠. 어머니와 두 동생, 막내는 이제 잃어, 잃어버렸으니까. 그래서 가장이 된 덕수가 하여튼 가장 노릇을 합니다. 어려서부터 구두 닦기를 하고요. 또 부두에서 막노동을 하면서 가장 역할을 해요. 어, 그런데 그 덕수가 청년이 되었을 때 동생이 서울대 합격했다는 소리를 듣습니다. 그래서 등록금이 없어서 덕수가 파독, 독일의 광부로 가죠. 자기도 대학교를 입, 그 합격을 해서 대학 가고 싶었는데 동생 등록금을 마련해 주기 위해서 어, 독일의 광부로 가요. 그래서 거기서 고생을 합니다. 죽을 고비도 넘기고 고생하는데 돈을 벌어서 돌아옵니다. 그런데 덕수가 이번에는 월남으로 갑니다. 왜냐하면 여동생 시집 보내야 되는데 돈이 없거든. 그러니까 여동생 시집 보내려고 덕수가 월남 파견 기술자로 갑니다. 그래서 거기서 돈을 벌어오는데 다리 한쪽을 잃죠. 그리고 돌아와서는 국제시장에서 자리를 잡고 살아가는데 그 육이오 때 한국전쟁 때 잃어버렸던 막내를 이산가족 찾기 프로그램에 나가서 찾습니다. 그래서 엘에이에 있는 막순이를 찾아서 만나서 어머니의 한을 풀어드려요. 그렇게 자신이 아니라 가족을 위해서 살던 덕수가 어느새 백발의 노인이 됩니다. 이 영화는 그런 영화인데 이 영화의 처음부터 끝까지 전체를 다 붙들고 있는 하나의 끈과 같은 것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뭐냐면 덕수 아버지의 유언이었습니다. 그 흥남부두에서 아버지는 덕수를 붙잡고 어린 덕수를 붙잡고 이렇게 얘기해요. 내가 없으면 네가 이 집의 가장이다.
어머니 잘 모시고 동생들 잘 돌봐, 돌봐야 된다. 이 아버지의 유언과 같은 말씀을 덕수는 일평생 가슴속에 담고 삽니다. 그래서 한평생을 살았던 거예요. 그 영화의 마지막 부분에 가면 이 덕수, 백발이 된 노인 덕수가 자기 그 방에 혼자 와서 그 아버지의 유품을 어루만지면서 독백을 해요. 아버지께 이런 말을 합니다. 아버지, 나 이만하면 잘 살았지요. 나 약속 지켰습니다. 근데 아버지, 나 진짜 많이 힘들었어요. 그렇게 눈물을 흘리면서 영화는 끝납니다. 이게 그 국제시장이라는 영화의 내용인데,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사도행전 일 장에 보면 사도행전 일 장의 내용은 예수님의 승천이에요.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심인데, 이 사도행전 일 장을 전체 붙잡고 있는, 아니 사도행전 일 장만이 아니라 사도행전에 있는 사도행전 일 장부터 마지막 장까지를 전부 쥐고 있는 하나의 중요한 주제가 하나 있어요. 그게 바로 뭐냐면 성령이에요. 사도행전에는 성령이라는 말이 쉰 번 나옵니다. 오십 번이 나와요. 무려 오십 번이 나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읽은 이 사도행전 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는 성령이라고 하는 직접적 단어가 아니라 약속하신 것이라고 하는 것까지 치면 성령이란 말이 네 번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사도행전이 어떤 책입니까, 여러분? 사도행전이 초대교회의 시작부터 시작해서 초대교회의 이 역사를 기록한 책인데, 이 초대교회의 시작과 부흥과 역사에 있어서 빼놓을 수 없는 주제가 뭐냐면 성령이에요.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예수님의 유언과 같은 말씀입니다. 그게 무엇이냐면 사 절에 기록되어 있어요. 여러분, 오늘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 사 절에 기록되어 있는데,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주님의 말씀은 예루살렘 떠나지 말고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는 거예요. 그 약속하신 것이 무엇입니까? 성령이죠. 여러분, 예수님은 이미 십자가를 지시기 이전에 성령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아버지가 보내시는 게 뭐라고요? 성령이라고. 아버지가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리라. 그런데 그 성령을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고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고 하신 것입니다. 근데 예수님이 이 말씀을 그냥 지나가는 말씀으로 하신 게 아닙니다.
예수님은 이 성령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다시 한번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팔 절에서 강조하셨습니다. 성령 받음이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 그래서 일 장 팔 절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성령이 임하면 권능을 받고 그리고 내 증인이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성령은 초대교회뿐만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도 중요합니다. 우리의 삶에 있어서도 성령이 중요한 것입니다. 성령 받음이 사도행전 일 장부터 마지막 장까지의 모두를 붙잡고 있는 중심 주제라고 우리가 인정할 수 있고, 또 마찬가지로 성령은 우리 인생에 있어서, 믿는 사람에게 있어서 정말로 우리 삶에, 우리 인생의 중심되어지는 것이 바로 성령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은 오늘 이 시간에 성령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겠는데 세 가지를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성령이 무엇인지, 두 번째는 성령이 어떤 일을 하시는지, 세 번째 성령이, 성령을 우리가 어떻게 받을 수 있는지, 이것에 대해서 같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 간단하게 성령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같이 생각해 보겠습니다. 성령이란 한자대로 거룩한 영입니다. 거룩한 영을 의미하는데 성령은 삼위일체 하나님의 제삼위를 가리키는 말입니다. 성부 하나님과 성자 예수님과 더불어서 우리 안에 거하시는 하나님이 바로 영으로 거하시는 하나님이 바로 성령입니다. 진리의 영으로 믿는 자 안에 거하시는 하나님이 바로 성령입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십사 장 십칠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세상은 성령에 대해서 모른다는 겁니다. 안 믿는 사람은 성령에 대해서 모른다는 겁니다. 받지도 못할 뿐만 아니라 알지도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성령을 안다는 것입니다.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또 너희 속에 계시겠습니다. 성령은 한마디로 말하면 믿는 자 안에 영으로 거하시는 하나님이 성령입니다. 다시 한번, 성령은 믿는 자 안에 영으로 거하시는 하나님이 누구시다? 성령이시다. 그러면 두 번째로, 뭐 여러분 이 얘기를, 이 정의를 뭐 하자면 뭐 오늘 한 시간 다 해도 부족하고 우리가 그 일 년 내내 해도 부족한 내용입니다. 그러나 간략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럼 두 번째로 성령이 어떤 일을 하시는가?
성령이 임하면 일어나는 변화에 대해서 예수님 오늘 팔 절 말씀에서 말씀하셨죠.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그리고 내 제자, 내 증인이 되리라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근거로 하면 성령은 믿는 자를 그리스도와 연합하게 하십니다. 여러분, 땅끝까지 이르러서 주님의 증인이 되는 것은 주님과 연합하여서 주님과 같이 되지 않고는 결코 할 수 없는 일입니다. 어떻게 우리가 증인, 땅끝까지 이르러 주, 주님의 증인이 되겠습니까? 주님과 연합해서 주님과 같이 돼야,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자는 그냥 선생님의 삶의 방식과 그 삶을 배워서 선생님과 같이 되는 사람이 제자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마찬가지로 우리가 어떻게 증인이 될 수 있습니까? 그리스도와 연합하여서 그리스도와 같이 된 자만이 그리스도의 증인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성령이 우리를 그리스도와 연합시킵니다. 그리스도와 하나 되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일서 사 장 십삼 절 말씀에 성령이 우리를 그리스도와 연합하게 하신다는 말씀을 하죠. 그래서 요한일서 사 장 십삼 절 말씀을 보시면 그의 성령을 우리에게 주심으로 우리가 그 안에 거하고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아느니라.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주님과 하나 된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종교개혁자 칼빈은 그 유명한 기독교 강요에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리스도가 우리를 자신에게 효과적으로 연결시키는 고리가 성령이다. 그리스도가 우리를 자신에게 효과적으로 연결시키는 고리가 바로 성령이다. 그리고 다른 사람은 뭐라고 했냐면 성령이 우리와 그리스도를 묶는 띠라고 얘기했습니다. 띠라고. 성령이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묶는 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제 조금 있으면 성찬식을 거행하는데 이 성찬의 떡과 포도주를 받을 때 예수님이 찢으신 살과 흘리신 피를 기념하고 그것을 먹을 때 우리가 그리스도와 우리가 연합하게 하시는 분이 누구시냐면 우리 안에 계신 성령입니다. 성령이 우리를 그리스도와 연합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개혁교회, 우리 장로교회의 성찬에 대한 믿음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우리 개혁교회, 장로교회의 성찬에 대한 믿음은 이 떡과 포도주가 주님의 살과 피로 변화된다고 하는 로마 카톨릭의 화체설을 믿지 않습니다.
이게 떡이 주님의 살과 주님의 피로 변화되는 게 아닙니다. 두 번째는 루터가 말한 것처럼, 루터가 얘기한 것처럼 이 떡 안에 위에 떡 곁에 주님이 함께 하신다고 하는 공재설을 의미하는 것도 아닙니다. 찌빙글리가 얘기한 것처럼 이 떡은 떡이고 포도주는 포도주고 단지 상징하는 것뿐이다 라고 하는 상징설을 믿는 것도 아닙니다. 오늘 개혁교회의 성찬에 대한 믿음은 뭐냐면 이것이 이 떡과 포도주가 주님의 살과 피를 상징하지만 우리가 믿음으로 이 떡과 잔을 받을 때, 떡과 포도주를 받을 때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임하셔서 우리와 그리스도를 연합하게 하시는 영적 임재설을 믿는 것입니다. 성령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연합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성령은 우리 안에 거하시면서 우리를 그리스도와 하나 되게 하시는 일을 하시는 분이 누구시다? 성령이시다. 두 번째, 성령은 믿는 자에게 권능을 주십니다. 오늘 오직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라고 하는데, 영어에 다이나마이트라고 하는 말은 헬라어 권능이라는 말, 두나미스라는 말에서 나온 말입니다. 두나미스라는 말에서. 그러니까 능력을 받는다는 거예요. 그런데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능력은 주술적인 능력이 아닙니다. 여러분, 저는 그 오순절파 이 성령 운동하는 교회에서 자랐기 때문에 이 성령에 대한 이해를 어렸을 때는 좀 이상하게 했어요. 근데 제가 목사가 되고 성경을 읽고 성경을 또 읽고 바라보니까 이 권능이라는 게 이상한 종교에서 얘기하는 눈이 헷가닥 뒤집어지고 눈꺼풀이 휘어지고 하고 하는 그런 게 아니라는 걸 깨닫게 됐어요. 성경에서 말하는 권능은 주술적 권능이 아니에요. 성경에서 말하는 권능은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새롭게 하심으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 수 있도록 하는 힘을 주시는 게 성령의 권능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가장 큰 권능, 가장 큰 능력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삶이 변화되어지는 것입니다. 죄인이 변해서 의인이 되고, 더러운 자가 변해서 정결한 자가 되고, 생활의 혼란과 무질서와 그리고 뒤죽박죽이 된 삶에서 질서 있고 정결한 삶을 사는 게 진짜 능력 아닙니까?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살기 원해요. 내가 정결한 삶 살아야 되겠다, 내가 질서 있는 삶 살아야 되겠다, 그렇게 원하는데 간절히 원해요. 그런데 그렇게 못 살아요, 대부분이. 왜? 힘이 없어서. 그렇게 살 수 있는 힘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성령의 능력은 뭐냐? 우리의 마음과 생각, 영이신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이 우리에게 영으로 함께 하셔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바꾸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살아갈 수 있도록 힘을 주시는 게 성령의 능력입니다. 여러분, 에스겔 삼십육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에 이것을 말씀하고 있죠. 에스겔 삼십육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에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라는 거죠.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이십칠 절 또 내 영을, 성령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뭘 한다고 했어요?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니라. 육신의 본성으로는 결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 수 없습니다. 육신의 본성으로는 죄를 좋아하고 죄된 편에 살기를 소원하고 죄악을 즐기면서 살죠. 그런데 그런 우리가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 수 있습니까? 우리 안에 계신 성령이 우리를 그리스도와 연합하게 하시고 우리로 권능을 주셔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힘을 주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진짜 은혜요, 이것이 진짜 권능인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성령 받으라고 하면 막 기도하다가 나도 모르는 어떤 슈퍼파워가 내 속에 들어와 가지고 내가 완전히 막 초능력 사람이 되는 줄 그렇게 생각한 때가 있어요. 그게 아닙니다. 성령의 능력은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바꾸셔서, 성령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마음과 생각을 바꾸셔서 우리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게 하는 것이 성령의 권능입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 성령은 어떻게 받습니까? 오늘 베드로가 마음에 찔려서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라고 묻는 형제들에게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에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이 소유격과 같이 된 성령의는 동격입니다. 성령의 선물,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니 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회개하고 자신의 잘못된 부분들을 회개하고 그리고 세례를 받는 것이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그리스도를 인정하는 것이라고 그랬죠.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그리스도를 인정하면, 그리하면 죄사함을 받고 성령을 선물로 받을 것이라. 여러분, 성령이 우리 가운데 거하시면 굳은 마음을 제거하시고 부패한 마음과 생각을 제거하시고 우리에게 부드러운 마음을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를 수 있는 새 마음과 새 영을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이 마음과 생각이 바뀌어야 됩니다. 마음과 생각이 바뀌어야 됩니다. 아무리 주변에서 천 번을 얘기하고 만 번을 얘기해 보십시오. 그 사람의 마음과 생각이 바뀌지 않으면 마이동풍입니다. 마음과 생각이 바뀌지 않으면 주변에서 옆에 있는 사람이 천 번을 얘기하고 만 번을 얘기해 보십시오. 그 사람이 변하나? 안 변합니다. 그런데 그 사람의 생각과 마음이 변하면요, 누가 얘기하지 않아도 그 사람 삶이 변화되어집니다. 그래서 마음과 생각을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심령으로 새롭게 하여 하나님의 기쁘시고 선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라고 말씀하실 때 마음과 생각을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마음과 생각이 안 변하면 사람은 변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성령이 하시는 일은 무엇입니까? 오늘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바꿔놓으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가운데 변화되어야 될 것이 있습니까? 변화되지 않으면 안 된다고 생각하는 나의 모습이 있습니까? 성령의 은혜를 덧입어야 됩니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되는데 그렇게 살지 못해서 죄스럽고 안타까운 부분이 있습니까? 성령을 받아야 됩니다. 그래야 성령의 은혜를 덧입어야 그게 변화되어집니다. 오늘 성찬을 대할 때, 우리가 이 성찬을 대할 때 그리스도를 깊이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성찬을 대할 때 믿음으로 그리스도와 연합하면 그 가운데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셔서 우리 마음과 생각을 바꾸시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 수 있는 능력을 덧입혀 주실 것입니다. 이 은혜를 우리 모든 성도들이 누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우리에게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와 연합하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바꾸셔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이제 성찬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장로님들은 앞으로 나오셔서 성찬포를 걷어주시기 바랍니다.